제가 밤 10시 힘들게 일하고 퇴근하며 우연히 우편함에 꽂혀져 있던 고지서 한 장을 보게 된 그날부터 악몽은 시작되었습니다. 모든 게 밝혀진 그날, 시어머니와 남편의 표정이 잊혀지지가 않아 아직도 몸서리가 쳐질 정도입니다. 현재는 이혼한 상태지만 남자를 다시 만나 재혼하고 싶은 생각은 없네요. 여러분들도 항상 시댁과 남편을 철석같이 믿으며 살진 말라는 의미에서 이야기를 시작해볼까 합니다. 남편과 저는 회사에서 만난 사내 커플 출신 부부였습니다. 모든 것이 비슷했어요. 학벌, 연봉, 하다못해 양가 집안 재정적인 문제나 둘 다 홀 어머니를 모시고 살고 있었던 점, 하나씩만 있는 동생 등. 그래서 더 천생연분이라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다만 달랐던 점은 저희 친정엄마는 늘 저희 남매를 독립적으로 키우셨기 때문에 사랑은 주시되 간섭은 하지 않는 편이었고, 시어머니는 남편이 장남이라 그런지 아니면 원래 성격이 그러신지는 모르겠지만 신혼 지나고 나서부터 슬슬 저희에게 사소한 것부터 간섭하려 하기 시작하시더니 흔히 말해 시짜짓을 하시더군요. 주로 남편 걱정에서 비롯된 저를 향한 잔소리였습니다. 저와 남편은 그렇게 좋은 회사는 아니었지만 정년이 어느 정도 보장되는 중견기업이었고 남편은 저보다 상대적으로 외근이 많은 영업직이었죠. 어머님은 늘 그 점에 대해 안타까워하셨습니다. 비나 눈이 오는 날에는 항상 아침에 저에게 전화를 하셨습니다. 오늘 날씨가 이렇게 안 좋은데 현준이는 오늘도 분당 지점에 간다냐? 네? 아, 오늘 분당인지 서대문인지 저도 헷갈려서 잘 모르겠는데요. 어머님, 현준 씨 업무 스케줄도 다 깨고 계세요? 넌 와이프가 돼서는 지 남편이 오늘 어디로 외근 나가는지도 모른단 말이냐? 네? 저도 일하느라 바쁘고 정신 없으니까요. 남편 오늘 일정까지 제가 어떻게 다 아나요? 너는 사무실에서 편하게 앉아서 일하는데 남편 좀 잘 챙겨. 오늘 비 오니까 따뜻하게 좀 입히고 보내고. 우산은 여분으로 보조석에 하나, 트렁크에 하나 이렇게 실어놔라. 우리 아들이 우산 자꾸 잃어버리니까. 그 말은 결혼하고 나서 거의 10번째 듣는 것 같아서 듣자마자 한숨이 나오더라고요. 그렇게 머리 말리다가 별안간 시어머니의 전화 습격을 받자면 스트레스 때문에 두통이 올 지경이었어요. 어머님은 남편에겐 전화 안 하시고 꼭 챙길 일이 있으면 사소한 거라도 저한테 말씀하셨습니다. 당연히 남편과도 자주 다투게 되었었죠. 처음 신혼 몇 개월 때야 저도 잘 모르기도 했고 시어머니가 항상 저도 딸같이 생각한다고 하시며 진짜 편한 사이는 이런저런 잔소리도 하는 거라고 세뇌하다시피 말씀하셨기에 뭐라 반기도 들 수도 없는 분위기였거든요.
그러다가 제가 생리통으로 쓰러져 반일 휴가를 내고 오후에 누워있는데 시어머니가 전화를 하셔서는 얘, 너 집에 있다면서? 우리 아들 오늘 퇴근하면 몸보신 좀 하게 삼계탕 좀 푹 끓여놔라. 너희는 왜 복날을 안 챙기니? 요즘 젊은 사람들은 왜 그러나 몰라. 어머님, 저 지금 몸이 너무 안 좋아서. 몸이 안 좋아도 할 건 해야지. 우리 아들은 오늘 바람 많이 부는데도 외근 나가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너는 그 배 좀 아프다고 쪼르르 휴가 내서 집에 누워있다니? 우리 아들도 아파. 기관지 약한데 지금 밖에 나가 있다고. 어머님, 진짜 왜 그러세요? 제가 뭐 똥 마려운 수준으로 배 아파서 휴가 낸 줄 아세요? 저도 갑자기 열이 확 받아서 어머님께 싸붙였더니 어머님이 더 버럭 소리를 지르시며 뭐? 그러게 결혼 전에 미리미리 건강검진 좀 받아서 자궁 건강을 챙겼어야지. 네 몸 네가 못 챙긴 걸 왜 우리 아들한테까지 피해를 주고 그러는 건데? 네? 어머님, 그러면 현준 씨는 왜 결혼 전에 기관지 건강 안 챙기고 장가 보내셨어요? 너무 하시잖아요. 제가 쏘아붙이듯 말하며 홧김에 울부짖자 아무 말씀 안 하시더라고요. 그때 제가 서러운 거 다 말했죠. 신혼이라 참았는데 어머님이 자꾸 간섭하시고 아들 아들 하시는 거 너무 스트레스 받는다고. 그래서 자꾸 남편이랑 다투게 된다고 했더니 그제서야 말을 얼버무리시며 이제 안 그러겠다는 식으로 말씀하시더라고요. 그 일을 계기로 어머님이 좀 잠잠해지셨던 거죠. 그래도 크고 작게 제 심기를 건드리시는 부분은 있었지만 저도 한 귀로 듣고 흘리는 성격이고 크게 담아두진 않는 편이라 괜찮았어요. 저는 사실 부업을 하고 있었어요. 회사 생활하면서 따로 사업자는 내지 않았지만 창업하는 친구를 조금씩 돕다가 일이 잘 되어서 저도 알바 수준으로 돈을 받으면서 저녁마다 친구 일을 봐주고 있었죠. 여기서 밝혀도 될진 모르겠는데 한식의 한 종류인 음식을 판매하는 일이었어요. 그런데 친구가 건강상의 문제로 관둬야겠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 사업이 그냥 이대로 접히기엔 너무 아깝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제 슬슬 입질도 오고 저도 같이 일 도와가며 지켜보느라 나름 노하우도 생기고 전문적인 지식도 쌓였거든요. 그래서 오랜 고민 끝에 친구 사업을 제가 인수하기로 했습니다. 인수라고 해봤자 거창하진 않고 그냥 친구 작업실 부동산 양도받고 사업자와 각종 허가서를 제 이름으로 양도받는 거였어요. 미리 남편에게 상의를 했죠, 당연히. 남편은 엄청 찬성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엔 무급휴직을 내고 1년 정도 운영해보고 실속 있으면 퇴사하려 했는데 남편이 강하게 제 퇴사를 밀어붙이더라고요. 내가 봤을 때 자기는 무조건 성공해. 그냥 퇴사하고 그거 해. 내 월급 있으니까 큰 걱정 없잖아.
그렇게 밀어주고 믿어준 남편에게 고마웠고 시어머니의 반대가 물론 있었지만 저도 제 주관대로 밀고 나가 결국 퇴사하고 사업에 뛰어들었습니다. 처음엔 힘들었지만 점점 자리 잡아갔고 1년 만에 매출이 3배까지 뛰었어요. 월 순수익 2천까지 찍을 때도 있었고 작업실이 10평 남짓이었는데 주문 물량 처리하기에 작업대며 조리대도 너무 부족해지더라고요. 그 정도에서 만족할 수는 있었지만 남편의 강한 푸시로 결국 30평대 작업실을 계약했고 인원도 2명 정도 고용해 본격적인 사업 확장을 시작했어요. 저는 원래 고객 응대를 하던 부서였고 그 방면에서 나름 실력도 있었습니다. 그런 CS 능력과 밤낮 가리지 않고 발로 뛰며 열심히 일했던 노력 때문인지 진짜 감사하게도 월 매출이 쑥쑥 늘더군요. 어느새 월 4에서 5천 정도 벌게 되었고 성수기에는 7천만 원도 찍었습니다. 그때는 알바도 3명이나 고용해서 포장 작업했고 인력이나 세금 같은 거 다 제하고도 연 순수익 3억 2천 정도를 찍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어느새 성공한 사장님이 되었고 그렇게 열심히 돈 벌기 시작하니 임신 계획도 없어지더군요. 사업 시작했을 나이가 당시 31살이었는데 일이 재미있었고 이 분야에서 최고가 되고 싶은 욕심도 생겼습니다. 그래서 아이 계획을 미루게 되었죠. 그렇게 3년 정도 정신없이 살았을까요? 저는 여전히 아침 일찍 출근해 작업장에서 정신없이 일하다가 밤 10시쯤 퇴근하는 자영업자가 되었고 남편은 여전히 회사에 다녔습니다. 달라진 점은 남편은 제가 준 돈으로 외제차로 바꿨다는 점이었죠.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제가 하고 싶은 거 할 수 있게 도와준 고마운 의미로 차를 사주었는데 남편이 엄청 좋아하던 모습이 아직도 눈에 선합니다. 시어머니도 제가 남편한테 차 사준 것 알고 나서 그나마 줄던 잔소리도 뚝 끊으시더라고요. 제가 돈 많이 버는 며느리라고 여기저기 자랑도 하시고 반찬 한번 보내주시지 않던 분인데 저 끼니 거르지 말라며 한 달에 두세 번은 신랑 편으로 반찬을 보내주시더군요. 어쨌거나 감사했습니다. 그게 어떤 의미의 반찬이었는지 알게 되기 전까지는요. 그리고 살던 아파트는 전세였는데 집주인과 얘기해서 계약 만긴 날 아예 매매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양가에 드리는 용돈도 좀 넉넉해지게 되었죠. 그런 점들이 바뀌었고 남편은 그냥 여전히 월급 생활하며 성실하게 회사 잘 다니고 있었죠. 제가 잘 번다고 관둘 수는 없는 노릇이었습니다. 경기는 하루아침에 달라질 수 있고 제 사업도 언제 반토막 날지 모르는 상황이잖아요. 어찌되었건 저보다는 남자인 남편이 안정적이어야 한다는 생각이 있었어요. 그 부분은 남편도 동의했던 바이고요.
이렇게 지내면서 저는 잘하는 제 사업하며 재산을 늘리고 사업이 안정화되면 아이를 낳을 생각이었습니다. 지평수를 늘려갈 생각에 남편과 손잡으며 행복한 단꿈을 꾸었죠. 그 꿈이 악몽으로 바뀐 건 바로 그날입니다. 그날도 지친 몸을 이끌고 집에 도착했습니다. 원래 우편함을 잘 보지 않는 성격인데 그날따라 삐죽이 나온 우편 봉투가 눈에 거슬리더군요. 보니까 노란 교통위반 고지서였습니다. 둘 중 누가 과속하다가 걸렸나 보다 생각하고 별 생각 없이 주머니에 쑤셔 넣은 채로 엘리베이터에 몸을 기대 눈을 감았죠. 그렇게 집에 도착했더니 남편이 환하게 웃으며 고생했다고 저를 맞아주더군요. 자기도 출퇴근하느라 고생했지. 오늘도 서대문 외근 다녀왔어? 거기 이 부장님은 여전히 까탈스럽지? 걔 괜찮아. 자기가 더 고생이지. 자, 얼른 씻고 자자. 밥은 잘 챙겨 먹었지? 대충 먹었는데 생각 없어. 씻고 올게. 그렇게 씻고 나와 아까 가져온 고지서를 열어봤어요. 남편은 축구 보느라 정신 없었고요. 보니까 남편 차더라고요. 남편이 어린이 보호구역에 오랫동안 주차해서 위반 고지서가 날아온 거더라고요. 그런데 보니까 위치가 시댁 근처였습니다. 게다가 오전 9시쯤이었고요. 이 시간에는 남편이 회사에 있어야 하거든요. 외근을 가더라도 항상 점심시간 이후에 가지 오전엔 특별한 일이 있지 않으면 안 나갑니다. 게다가 시댁 근처는 다 주택가, 아파트 밀집 지역이라 외근 나갈 장소도 아니었고요. 보자마자 이상하다 싶어서 남편에게 이거 뭐냐고 했는데 남편이 축구 보느라 제 말을 못 듣더군요. 다행으로 생각하고 바로 입 다물어 고지서를 숨겼습니다. 이상하다 생각이 들었거든요. 남편에게 고지서 얘기는 더 하지 않았고 아무렇지 않은 척 저녁을 보냈습니다. 그렇게 아침이 되었고 늘 그렇듯이 제가 먼저 출근하느라 밖으로 나왔어요. 평소보다 일찍 나와 작업실 처리를 빠르게 하고 담당 직원에게 오전 일을 부탁하고 바로 나왔습니다. 심장이 밖으로 튀어나올 듯 뛰더군요. 그렇게 차를 몰고 그 고지서에 적힌 주소를 내비에 찍어 찾아갔어요. 역시나 시댁 근처 편의점 앞이었고요. 이상하다 생각이 들어 시댁 아파트로 갔습니다. 차는 멀리 대고 걸어서 갔어요. 차량 출입하려면 어머님한테 세대 호출해야 하는데 어머님 모르시게 가고 싶었거든요. 그렇게 조용히 시댁 문 앞까지 갔습니다. 문에 귀를 대보니 조용한 것 같더라고요.
그때 엘리베이터가 시댁층에 도착하는 소리가 들리길래 후다닥 계단으로 피해 숨었습니다. 어머님이 장을 잔뜩 보시고 집에 들어가시더라고요. 그런데 문이 열린 틈을 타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하게 됩니다. 남편이 팬티바람으로 나와 어머님의 장바구니를 받아드는 게 그 찰나에 보였습니다. 순간 저는 정신이 멍해서 이게 뭐지? 하는 심정이었고 사태를 파악하느라 머리가 터질 것 같았어요. 그래서 문이 닫히고 저는 헛웃음 쳤어요. 그리고 남편에게 전화를 하니 시댁 현관 안쪽에서 남편의 벨소리가 들리더군요. 그러더니 남편과 어머님의 희미한 목소리로 아, 엄마, 와이프한테 전화 왔어. 이 시간에 원래 전화 안 오는데 왜 전화했지? 받지 말고 바빴다고 해. 이런 대화 소리가 들렸고요. 순간 열받아서 바로 시댁 문을 부서져라 두들겨 댔습니다. 소리를 지르며 문 열어! 나오라고! 그랬더니 그제야 화들짝 문을 여는 시어머님과 남편의 당황에 벙찐 얼굴이 보였습니다. 제가 쳐들어가자 시어머니가 놀라시며 이 시간에 무슨 일이냐고 물으셨고 저는 그러게요. 이 시간에 이 사람이 왜 여기 있나요? 회사 가 있어야 하는 시간인데. 당신 지금 여기서 뭐해? 팬티바람으로? 여기로 외근 나왔어? 어? 그랬더니 남편이 아무 말 못하다가 갑자기 소리를 지르며 아, 뭐야? 당신 나 미행했어? 내가 여기 온 거 어떻게 알았어? 당신 의부증이야? 이러더라고요. 너무 어이가 없어서 그게 뭔 소리냐고 소리를 질렀더니 잠자코 계시던 어머님이 더 크게 소리를 지르며 오늘 하루만 휴가 내라고 했다. 아들 힘들어 보여서 감기 기운 있는데 계속 회사 나가는 것 같길래 오늘 하루 쉬고 우리 집 오라고 했다. 소고기 좀 먹여서 보내려고. 안 그래도 너한테 연락하라고 하려고 했고 넌 뭐가 그리 성질이 급해서 대뜸 화부터 내고 그러니? 전후 사정 알아볼 생각을 안 하고 어디 감히 시댁에 쳐들어와서 소리를 지르고 행패야? 네? 오늘 하루만 휴가를 냈다고요? 그래, 낼 수도 있지. 너 돈 많이 번다고 내가 그동안 아무 말 안 하고 있었던 거 알지? 너 고생하는 거 알아서 다른 말 안 했다만 그 사이에 우리 아들은 피골이 상접해서 가장 대접도 못 받고 저렇게 고생만 하고 있잖니. 내가 너더러 우리 아들 챙기란 잔소리 했어? 그래서 내가 데리고 왔다. 그게 뭐 그렇게 잘못했다니? 당신 오늘 하루만 휴가 내고 여기 온 거 맞아? 제가 남편을 쏘아보며 물었더니 남편이 말을 더듬으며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오늘이 처음이지? 거짓말하면 당신 국물도 없어. 잘 대답해. 어머님 말씀대로 오늘 하루만 휴가 내고 여기 온 게 맞으면 나 없던 일로 하고 사과도 할게. 대답해봐. 그랬더니 어머님이 나서시며 그래, 오늘이 처음이다. 너 당장 사과해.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주머니에 꼬깃꼬깃 접혀져 있던 고지서를 어머님 얼굴에 들이밀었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님이 이게 뭐냐 하시더니 이내 파악하고 얼굴이 파리해지시더군요. 오늘 하루만이 아니잖아요. 사과를 하라고요? 어쩜 그리 뻔뻔하세요? 당신 진짜 제대로 말 안 해? 제가 너무 열받아서 소리를 지르며 남편 멱살을 잡고 밀었더니 어머님이 급하게 막으시며 이러시더군요. 우리 아들 너무 고생해서 내가 좀 오라고 그랬다. 집에서 맨날 점심도 안 챙겨 먹고 라면이나 먹는 게 딱해서. 그래서 하루에 한 끼는 우리 집에서 좀 먹으라고 한 거야. 네? 이 사람이 집에서 밥을 왜 먹어요? 점심은 회사에서 먹죠. 제가 의아한 듯 묻자 어머님과 남편이 얼굴이 창백해져선 아무 말도 못하더라고요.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 사람 나한테 단단히 숨기고 있는 게 있구나. 그리고 회사 안 가는구나. 그제야 알게 된 거예요. 남편이 회사 관둔 걸 제가 알 수가 없었죠. 너무 바빴기도 했고 남편이 설마 회사를 몰래 관두고 얘기도 안 하고 있을 거라는 사실은 상상도 하지 못한 부분이거든요. 당신 회사 관뒀어? 제가 물으니 어머님이 우물쭈물 하시며 그래. 현준이는 계속 회사 다닌다고 했다. 얘는 잘못이 없어. 그러니까 화를 내더라도 나한테 내든가 해라. 그런데 그게 그렇게 화낼 일인지는 난 잘 모르겠다. 여자가 잘 버는데 굳이 남자가 일을 나가야겠냐? 넌 사장 소리 들으며 밑에 사람도 쓰면서 편하게 일하잖냐. 어머님, 그놈의 편하게 일한다는 소리 좀 그만하세요. 누가 편하게 일해요? 저는 회사 다닐 때도 편하게 일하지 않았고 지금도 죽을 똥 살 똥 힘들게 돈 벌며 주말도 없이 일하고 있는데 누가 대체 편하다는 거예요? 우리 아들은 사람 비위 맞춰가며 힘들게 운전하고 일하는데 너랑 어디 비교가 된다니? 이건 비단 내 아들이라서가 아니라 그냥 여자든 남자든 둘 중에 돈 많이 벌면 하나는 관두고 쉬는 거다. 원래 그런 거야. 어머님, 그러니까 어머님이 이 사람 회사 관두라고 종용하셨다는 거죠? 종용이라니. 너 참 말 이상하게 한다. 그냥 잠깐 쉬라고 한 거야. 아니, 자식 가진 어미 입장에서 그럴 수도 있지. 계속 잘못 없다 우겨대는 시어머니와 그 옆에서 바보같이 한마디도 못하고 입 꾹 다물고 있는 남편을 보니 복장이 터지겠더라고요. 당신, 이렇게 엄마 말 듣고 살 거면 뭐하러 나랑 결혼했어? 그냥 집에서 엄마 밥이나 평생 먹으면서 살지. 왜 나랑 결혼해서 배우자 뒤통수 때리고 신뢰까지 저버리며 이러고 있냐고. 어? 아, 그게 아니 당신 돈 많이 버는 거 회사 사람들도 다 아는데 나보고 자꾸 셔터맨 하라고 부추기잖아. 아, 그래서 당신은 뭐가 잘못된지 모르는 것 같아. 누가 옆에서 뭐라고 하든 어쨌든 사표 낸 사람은 당신인데 이렇게 계속 다른 사람 때문이라고 핑계만 대고 사과 한마디 안 할 거니? 그래도 우리 배우자 사이잖아. 숨기는 게 없어야지.
얘기하려고 했어. 그런데 왜 안 했는데? 제가 윽박지르자 옆에서 안절부절 못하던 어머님이 나서시더군요. 내가 하지 말라 그랬다. 얘 집에 있는 거 알면 네가 집안일 다 부려먹을까 봐. 아무리 그래도 남잔데 집에서 앞치마 메고 요리하고 설거지하고 빨래하고 아서라 아서. 난 그 꼴 절대 못 본다. 뭐라고요? 그럼 이 사람은 집에서 그냥 이렇게 빈둥빈둥 놀게 하려 하신 거예요? 내내 놀다니 운동도 시키라고 했지. 관둔 지 이제 겨우 3달 되었는데 좀만 더 쉬고. 3달이요? 3달 전에 관둔 거였다고요? 그랬어요. 남편은 연말정산 하자마자 모든 세금 서류 처리 다 하고 사표 낸 거였죠. 연말에 이것저것 처리하다 보면 본인이 회사 관둔 거 알게 되니 아주 치밀하게 시기 계획한 거였어요. 저 사업 잘 되기 시작하면서 어머님이 계속 남편한테 회사 관두라고 꼬셨다네요. 와이프가 이렇게 돈 잘 버는데 쥐꼬리만한 월급 받아봤자 뭐 있냐 하시며 그냥 집에서 쉬고 편하게 살으라고. 그러시면서 어머님이 저한테 반찬 보내주시며 저 힘내서 일하라고 응원해 주셨던 건가 봐요. 생전 챙겨주시지도 않던 분이요. 남편은 주변 사람들과 어머님 말만 듣고 홀라당 관둔 채 집에서 놀고 먹고 편하게 살면서 3개월 동안 저에게 연기했던 거고요. 그러면서 회사일 힘들었던 것 마냥 설거지도 안 하고 빈둥댔던 거예요. 아니, 퇴사를 할 수는 있습니다. 그렇다면 적어도 저랑 상의는 반드시 해야 했고, 그리고 가사일 분담도 딱딱 정해놔야 그게 부부죠. 어떻게 한 사람만 뼈 빠지게 일하고 한 사람만 그 돈 펑펑 쓰며 하루 종일 쉬고 놀 수 있나요? 남자랑 여자랑 바뀐 입장이어도 당연히 욕먹지 않나요? 전업주부도 아이는 키우고 아이를 키우지 않더라도 집안일을 합니다. 그런데 어머님 입장에 따르면 남편은 남자니까 아무것도 하지 말아야 한답니다. 그게 말이 되나요? 그렇게 미친 듯이 언성이 오갔고 저희 친정엄마도 알게 되셔서 시어머니께 찾아와 대판 싸웠습니다. 남편은 끝까지 고집부리며 미안하단 소리 안 했고요. 그 꼴 보니 더 열받아 이혼하자고 했습니다. 사실상 신뢰도 모두 사라졌거든요. 이렇게 사람을 감쪽같이 속이는 재주가 있는 인간을 어떻게 제가 수십 년 함께 하나요? 이혼하자고 했더니 그제야 빌면서 한 번만 봐달라고 울고불고, 어머님도 사건 심각해지자 그제야 울고불고 다 본인 때문이라며 아들은 잘못 없다고 저더러 한 번만 봐달라네요. 이제 회사도 관두고 백수인데 어떻게 책임도 안 지고 이혼하려 하냐며 제 바짓가랑이 붙잡고 엉엉 우시더군요. 다 너무 질리고 정 떨어져서 그대로 변호사 선임해서 소송했습니다. 그렇게 진흙탕 싸움을 몇 개월 했고 결국 재산 분할 적절히 해서 갈라섰어요.
남편은 그 이후로 바로 취직하긴 했는데 이전보다 훨씬 연봉 적고 대우 안 좋은 데로 겨우 들어갔더군요. 결과적으로 더 힘든 직장을 다니게 된 거죠. 그 이후로 저는 그냥 혼자 살고 있습니다. 살던 아파트는 갈라서면서 정리했고 저는 작업장 근처 오피스텔에 살면서 그냥 맘 편히 편하게 지내고 있어요. 전 남편은 계속 후회한다면서 미안하다고 연락 오더라고요. 그때마다 쌍욕하면서 차단해도 번호 바꿔가면서까지 연락해서 더 질립니다. 스토커로 신고할까 생각 중이에요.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 황당합니다. 그렇게 끼고 살 거면 결혼을 시키지나 말지. 왜 아들이 독립된 가정의 한 가장이라는 걸 인정하지 못하시는 걸까요? 이해가 안 갑니다.